안녕하십니까. 홈닥터 강테리어입니다. 오늘은 창원 중동에 있는 어반브릭스 상가 삼 층에 있는 연식당을 인테리어 한 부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를 한번 같이 보실까요? 홍콩에 와서 중국 식당을 먹는다라고 생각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여기서 그 거친 느낌의 파벽으로 전체 그 식당 주방 쪽을 디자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손님들이 주로 식사를 하시는 곳은 붉은색의 매립 선반과 그 다음에 녹색 식탁에도 보면은 약간 금색이 들어가 있는 그런 골드 느낌을 주었습니다. 빈티지 도색을 했습니다. 빈티지 도색을 함으로써 아, 내가 소중한 사람하고 같이 식사를 하고 그 인연을 맺어서 좋은 식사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도 맺을 수 있는 그런 식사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식탁의 포인트 부분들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통 이 다찌라고 그러죠. 다찌에서 일 인이 혼자서 밥 먹을 수 있도록 요즘 거의 혼밥을 <laughs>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혼자서 식사를 할 때에 혹시나 이 부분의 그 무게감 때문에 떨어질까라는 그런 고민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은 그 디자인의 개념을, 그리고 뭐 밑에 보면은 아랫부분에 받침대가 없습니다. 예, 받침대가 없지만 이게 튼튼하게 우, 어, 튼튼하게 이렇게 지었습니다. 이거는 내부에다가 빔을 넣습니다. 철골을 넣고 그 다음에 상부에도 천정하고의 이 부분이 철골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어린아이가 앉아 있어도 괜찮을 만큼 강도를 가진 그런 다찌를 만들었습니다. 특히 주방에서는 방수가 제일 문제입니다. 특히 이게 물을 제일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물이 넘치지 않도록 단을 좀 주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는 밑에 바닥에 있는 원 바닥에다가 방수를 한번 일회 실시하고, 그 다음에 요거 시다지를 넣기 전에 또 방수를 하고 그 위에 방수를 하고 삼 회에 걸쳐서 방수를 해서 물 자체가 빠지더라도 다른 곳에 아래층이라든지 다른 곳에 물이 새지 않도록 했습니다. 중식당이라든지 식당들은 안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식당의 소방 설비, 그 다음에 덕트 시스템, 그 다음에 가스, 가스 시스템 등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그 자격증 있는 전문 업체들을 사용해서 그 시공을 했습니다. 특히 전기도 많이 사용하는데요. 전기는 기본 전기에서 정스를 해가지고 캐파를 더 늘릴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처음에 주문을, 주문을 받고 그 다음에 식사 준비를 하고, 요게 다찌라든지 다찌 부분은 이렇게 가, 가까이 건네 가지고 식사를 쉽게 할 수 있게 하고요. 그래서 끝나는 손님이 바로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 보이는 부분에 손님을 할 수 있는 그런 동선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클라이언트 분은 주방을 오픈 주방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바깥에서 식사하시면서 아니면 지나다니면서 주방 안을 완전하게 다 보일 수 있도록, 그것은 이 고객님의 자신감이겠죠. 주방의 청결성이라든지 또 주방 내에서 하는 요리에 직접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 있어 가지고 충분히 그 고객, 오시는 손님들에게 더 좋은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저희들이 완전한 오픈을 위해서 상부에 있는 장이라든지 철제, 철제 자재로 양 기둥을 만들고 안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철제라든지 안전한 그런 구조를 만들어서 시공을 해놨습니다. 어, 바닥은 육백에 육백 각으로 어, 시원하게 예, 해놓은 거고요. 특히 이제 타일의 매지도 색깔이 비슷한 흰색이 아닌 그 회색을 사용함으로써 전체적인 색감을 다 마-, 마련했고요. 그 다음에 식탁의 의자, 그 다음에 식탁의 테이블, 그 다음에 벽면에 보시는 빈티지 페인트. 빈티지 페인트도 보시면 이게 매끌매끌한 게 아니고 약간의 거친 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찌 부분도 색감이 약간 그 짙은 그레이와, 그 다음에 다찌 테이블도 보시면, 의자도 보시면은 이렇게 쑥색으로 거의 전체적인 감이 한꺼번에 하나의 어떤 특징적인 걸 너무 튀게 하지 않으면서도 은은하고 내추럴한 느낌을 드리고, 그러나 여기에서 보시는 포인트 부분 있지 않습니까? 포인트 부분은 붉은 톤을 하면서 내가 홍콩에서 같이 손님과 같이 한잔 하면서 너무 멋진 시간을 보내고 인연을 맺는 그런 것이 않겠나 생각됩니다. 간판을 달지 못했는데요. 여기에다 간판을 달고 이 조명이, 간접 조명이 간판을 비춰주면은 처음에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딱 바로 눈에 띄는 너무나 멋진 공간이 여기에 연출되어 있습니다. 거친 벽면으로 있는 파벽 색깔을 저쪽에서 보시면 참 보기 힘든데 이쪽에서 오시, 와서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색, 색감이 약간은 거친 느낌이 있지만 너무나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느낌이 이게 잘 나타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위에 있는 메인 조명과 메인 조명도 아주 도드라지게 있는 그런 조명이 아니라 약간 붉은색을 띠고 또 밑에 간접 조명, 그 다음에 각 테이블마다 있는 색깔을 붉은색으로 함으로써 내가 식사를 할 때에 어, 음식의 맛이 훨씬 더 돋보이는, 독, 돋구게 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앉아서 좀 구석진 곳이지만 식사를 하시더라도 외부에서 와서 식사하는 느낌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식당, 어, 주방 안을 한번 보기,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강테리어입니다. 인테리어지만 예, 식당 주인은 아닙니다만 주인분께서 요청하시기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체를 오프, 주방을 오픈한다 했습니다. 들어와서 먹는 고객분들이 불편한 게 있는지 항상 이, 여기 이 공간에서 살펴보면서 그렇게 그 준비, 요리도 준비하고 또 혹시나 어떤 그 주문에서 뭐가 빠져 있는 게 있으면 언제라도 여기서 달려가서 필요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오픈 공간.
들어주냐 안 들어주냐의 차이가 좀 많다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일단은 소통이 됐기 때문에 같이 일을 하게 된 거고, 제가 원하는 디자인을 만들어줄 수 있는 실력은 있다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예. 강테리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합니다. 아, 아.
알람 설정은 안 하십니까?
아, 와, 역시 잘하시네요. 고맙습니다.